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보성 세발낙지가 20마리에 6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새꼬막 판매합니다. 국내산 새꼬막 3kg 판매하고 삶아 드시면 맛있고요. 그 다음에 문어 판매합니다. 완도 돌문어고요. 2kg에 두세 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보시라면은 바라조기입니다. 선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바라조기만 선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 이 바라조기는 이 선도 때문에 먹는 거죠. 그만큼 맛있는 목포생물 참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선도가 좋고요. 그 다음에 한띠 먹갈치입니다. 오랜만에 갖고 왔고요. 한띠 먹갈치도 굉장히 인기가 좋죠. 4분의 1 상자 13마리 전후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물 굉장히 좋고요. 저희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포 먹갈치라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 다음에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고요. 2마리, 3마리, 5마리씩 판매합니다. 마리당 700에서 800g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오미 특대 먹갈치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안강망배 목포 먹갈치만 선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풀치다. 풀치도 안강망배 건데요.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합니다. 반상자 45,000원, 한 상자 8만원씩 판매하고 있는 풀치. 풀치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주세요. 그리고 갑오징어 판매합니다. 갑오징어는 생물이고요. 바라 갑오징어입니다. 지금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는 거 아시죠? 갑오징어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주말을 맞이해서 갑오징어도 가져온 상태입니다. 2kg 4분의 1 상자, 반상자, 한 상자. 그 다음에 사시미 병어는 진짜 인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병어를 가격이 정말 좋아요. 병어 원하신 분들은 이때 병어를 저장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 병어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시미 병어는 정말 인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좀 더 큰 삼시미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고 있는 삼시미 병어라고 할 수 있고요. 5마리, 10마리, 15마리, 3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삼시미 병어고요. 오늘도 선도도 좋고 횟감도 가능하고 구이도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작은 병어는 자랭이 병어입니다. 자랭이 병어만 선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 이걸로 뼈채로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고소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자랭이 병어를 한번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통영 양식굴 판매하고 있고요. 키로수별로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한해제 감태도 판매합니다. 굉장히 실처럼 부드럽고요. 굉장히 맛있는 무한해제 감태고요. 그 다음에 홍가리비 판매합니다. 국내산 홍가리비 3kg, 6kg 판매하고 있고, 국내산 뿔소라 2kg, 4kg, 그 다음에 국내산 참소라 2kg, 4kg, 그 다음에 완도 전복 판매합니다. 저희 전복집인 거 아시죠? 그만큼 다양한 사이즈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갈치 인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겨울철에 조를 먹으면 밥 반찬인 건 아시죠? 그 다음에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10마리 20마리 판매하고 있고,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10마리 20마리 판매하고 있고, 러시아산 코다리고요.
핵육젓입니다. 지금도 육젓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1kg씩 담겨져 있고요. 1kg씩 담겨져 있고 총 8kg까지 판매합니다. 신안산 추젓이고요. 3kg씩 판매합니다. 북새우젓도 3kg씩 담겨져 있고요. 김치에 갈아 넣으면 굉장히 시원한 맛이 좋은 북새우젓입니다. 굉장히 맛있고요. 그 다음에 갈치 속젓 오징어젓 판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갈치 젓갈 쌈장입니다. 4kg, 이거 통이 아닌 업물 봉지로 나가고 있는 4kg입니다. 그 다음에 오징어젓 판매하고 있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 5kg, 10kg 단위씩 판매하고 있는 까나리액젓, 멸치액젓입니다. 부세 보리굴비도 판매합니다. 원산지 중국산 가공은 영광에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배가 좀 많이 들어왔는데요. 보시라면 안강망배입니다. 안강망배에서 100m 정도 사이즈에 나왔고 바라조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바라조개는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 이 선도 때문에 먹습니다. 왜냐 그만큼 맛있는 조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맛있고요. 바라조개도 사이즈별로 다 나눠져 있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참조기, 목포생물 참조기 맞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드시면 고소하고 부드럽습니다. 오늘 저희도 마리갈치를 갖고 온 상태고 한띠 먹갈치도 갖고 왔습니다. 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여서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오늘 풀치도 갖고 왔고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이제 사이즈별로 나눠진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라조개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상태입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